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더스 가든입니다. 네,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. 어, 지난번에 외목대로 키우기 위해서 Rosemary를 한 화분에 따로 딱 심고요. 그리고 이렇게 제일 꼭대기에 있는 제일 정화를 커팅한 후 아랫부분에 있는 가지들을 네, 잘라 가지고 어, 에너지의 발산을 네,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아랫부분에 있는 가지들을 커팅했는데 그 이후 한 달이 지나고 네, 이렇게 무성한 어, Rosemary가 되었습니다. 어, 사실 Rosemary도 여름을 타거든요. 여름에 Rosemary를 잘못 뿌리를 만지면 위에 바로 낙엽집니다. 그럴 경우에는 과감하게 상층부를 커팅해서 뿌리가 감당하는 부담을 확 줄여줘야 됩니다. 여기 보면 제일 꼭대기에 있는, 네, 지금은 막 파묻혀 가지고 안 보이는데, 어, 제일 정화를 커팅하고 나서 네, 이렇게 무성해졌고요. 대도 아주 단단해졌지요. 네, 이 아이들이 이렇게 무성해서 이제는 뿌리가 완전히 활착되었습니다. 이제 수형도 단단해졌고 모양이 단단해졌는데 어차피 저 아래에 있는 가지는 저 가지는 어, 자를 가지기 때문에 초반에 없애가지고 에너지가 불필요하게 예, 발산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아래에 한 두 층 정도는 다시 가지를 잘라서 없애겠습니다. 제일 정화 커팅 후 한 달 후 이렇게 Rosemary가 풍성해지고 예, 왕성한 세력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. 네, 요런 소소한 자구들은 없애고요. 네.
네, 이제 이렇게 하면 정말 상층부가 동그란 그런, 어, 로즈마리를 만나볼 수 있을 것입니다. 우리의 기대는 점점 점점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마더스 가든에서 로즈마리 함께 키우고 있습니다. 팔월 이십오일에 다시 이 로즈마리와 함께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